공항에 도착했습니다. 방금 짐을 붙였어요. 그리고 환전을 했습니다. 이제 빨리 면세점에 갈 겁니다. 면세점에 가서 전에 서울점에서 산 거 찾고 구경을 하겠습니다. 면세품 인도장에 가고 있습니다. 키오스크에 번호만 인식, 여권만 인식하면 이렇게 번호가 나와요. 그럼 가서 바로 찾으면 돼요. 찾았습니다. 찾는 데는 오래 안 걸렸어요. 한 5분도 안 걸린 것 같은데 바로 찾을 수 있었습니다. 일본에 도착을 했습니다. 일본에 도착을 했고요. 여기는 약간 비는 안 오는데 습하고 온도는 딱 좋아요.
네, 택시를 이제 내렸고 체크인 먼저 하러 갑니다. 가 안 돼서 빌려가는 중입니다. 하. 방금 밥을 먹었는데 밥 먹는 거 찍는 걸 까먹었어. 그래서 영상을 까먹어서 어쨌든 지금 대형마트를 가고 있습니다. 마트에 가서 구경을 하고 간단한 간식거리를 사서 숙소로 돌아갈 겁니다.
맞잖아. 놀러 가서. 밥을 먹는 걸 안 찍었어. 안 먹었어. 안 찍었어.
대형마트에서 제로 알코올 아사히랑 과자 안주거리랑 사서 집에 가고 있는데 비가 너무 많이 와요. 지금 이제 편의점에 가가지고 안주거리를 더 산 다음에 가서 즐길 예정입니다. 신나. 편의점에 왔어요. 맛있는 것도 있고 이렇게 라면도 있고. 이거 진짜 맛있다 했는데. 응. 엄청 샀어요. 이제 집 가서 먹을 겁니다. 여기 일본 같아서 너무 좋아요. 완전 일본이야. 너무 행복합니다. 이거 언박싱을 해보겠습니다. 맥주랑 뭐지? 크림 브륄레랑 녹차 아이스크림을 냉동실에 넣어놨고 타코야끼 사왔고 이게 뭔지 모르겠어. 트러플 감자칩 같은데 사왔고 이거는 새우과자인가? 사왔고 한국엔 없는 녹차 쿠키 사왔고 안주 땅콩 사왔고 그리고 당고 또 사왔어요. 맛있게 먹겠습니다. 먹어보겠습니다.